안녕하세요. 착한 설명충 모아요입니다. 모처럼 생일이었는데 아직까지도 영상 생각뿐이신가? 요번 영상은 오래 기다려도 되니까 좀 더 즐기시길. 요즘 저에게 조금 더 쉬라는 댓글이 많습니다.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저의 손목 치료는 이미 2주 전에 끝났습니다. 중요한 건 이걸 저희 인스타에만 공지했다는 것이죠. 결론은 모아요 인스타를 팔로우하라는 겁니다. 찡긋. 아, 이거 새로 만들어봤어요. 찡긋 찡긋 찡긋. 세 번 보세요. 오늘의 기승전모 주제는 모아요보다 나이가 많은 짱구보다도 나이가 많은 애니. 반말하지 않겠습니다. 2002년 타임지 선정 아시아에서 가장 껴안아주고 싶은 영웅. 보기만 해도 짜증이 나는 이 녀석의 똥을 무려 40년간 해결한 보살 그 자체. 도라에몽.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후지코 F. 후지오. 그는 수많은 작품들로 일본 만화계를 발전시키는데 기여한 만화가로 평가받았습니다. 초기엔 그의 절친이자 또 다른 만화작가인 후지코 후지오 A와 공동으로 그린 요게 큐타로와 그리고 자신의 단독 만화인 퍼맨이 상당한 히트를 쳤으나 다른 작품들은 오래가지 않아 연재를 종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몇 년간 슬럼프에 빠지기도 했었죠. 그러던 중 쇼가쿠칸 학습 잡지에 신작을 연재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자신을 모티브로 한 캐릭터가 주인공인 만화를 그리기로 했는데 문제는 이 주인공을 도와줄 친구에 대한 아이디어를 떠올리지 못했죠. 눈치채셨겠지만 자신을 모티브로 했다는 주인공은 노진구입니다. 그렇게 그의 고민은 심각해져 갔습니다. 잡지에 이미 책상 서랍에서 나왔다 라는 글자만 있는 광고를 이미 내보낸 상태라서 물을 수도 없었기 때문이죠. 물을 수 없는 저 심정은 제가 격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기승전모 클로징에서 스포한 것 또한 물을 수 없거든요. 어쨌든 그런 고민을 하던 중 밖에선 고양이가 시끄럽게 울어대고 딸아이가 가지고 놀던 장난감은 어질러져 있었습니다. 그러던 도중 오뚜기 인형을 보고 강렬한 영감을 얻었죠. 이렇게 탄생한 게 둥글둥글한 모습의 고양이 로봇인 도라에몽이었습니다. 이런 띵작이 탄생했으니 만화계를 뒤집어 놓으셨겠구나. 처음엔 인기가 그닥 좋지 않았어요. 연재를 시작한 지 3년 정도 지난 1973년에 애니메이션이 제작될 정도로 말이죠. 이마저도 작가는 부정적으로 생각했다고 합니다. 애니메이션 제작진 측에서 내용을 어떻게 이끌어갈 건지 말조차 해주지 않았기 때문이죠. 결국 최초의 도라에몽 애니메이션은 원작이 버젓이 연재되고 있는 도중에 애니메이션이 종영되기까지 합니다. 이 때문에 편집부에서는 도라에몽 원작의 연재를 종료시키려고 했고, 그렇기 때문에 팬들 사이에선 도라에몽 제1작을 정식 시리즈로 취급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어쨌든 편집부의 압박으로 후지오는 미키오와 미키오라는 신작을 연재하면서도 도라에몽의 연재를 포기하지 않았고, 그 포텐은 6년이 지난 1979년에 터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1979년에 TV 아사히에서 도라에몽 제2작 1기가 방영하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도라에몽은 초등학생 사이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게 되었죠. 일본의 TV 시청률 순위 10위권 안에서 벗어난 적이 없었고 일본에서 최대 시청률은 무려 31.2%, 또한 1980년대 전반에 걸쳐서 매주 시청률이 20%를 넘었다고 합니다. 그 인기에 힘입어 도라에몽의 원작은 쇼가쿠칸의 소학 4학년에서만 연재되었었는데 소학 1학년, 2학년, 3학년, 5학년, 6학년, 유치원에도 추가 연재됐고 모두 다른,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모두 다른 내용을 동시 연재하게 되었습니다. 와우. 나중에는 5곳의 잡지에도 진출하면서 전성기를 누리게 됩니다. 다양한 연령대를 상대로 연재한 작품이니만큼 저학년이 보는 잡지에 실리는 내용은 비밀도구와 개그에 집중했고 학년이 올라가면 진구의 성장 이야기 등을 그리며 5, 6학년 대상에 가면 어른이라도 한 번쯤 생각해볼 만한 주제를 다루는 작품이 되었습니다. 참고로 흔히 말하는 도라에몽 만화책은 각 연재본을 추려서 엄선된 작품으로만 모아서 단행본으로 만든 45권짜리 시리즈입니다. 이후 이 45권 시리즈에 안 들어간 연재본은 추가로 단행본으로 묶어 발간한 것이 도라에몽 플러스와 도라에몽 미수록 작품 등이죠. 이렇게 도라에몽 만화책의 전세계 판매량은 무려 2억 1천만 부, 드래곤볼과 원피스 다음으로 높은 판매량이라고 합니다. 또한 도라에몽 미디어 믹스에 엄청난 다크호스가 있는데 바로 극장판입니다. 일본에서 크레용신짱, 명탐정 코난, 포켓몬스터와 함께 인기 애니메이션 극장판 시리즈이며 특히 극장판의 시초격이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인기에 기대어 그저 그런 플롯을 남발하는 모 극장판 시리즈와는 달리 도라에몽 극장판은 전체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무려 1980년부터 매년 한 작품이 개봉되고 있는데 1980년부터 2004년까지 도라에몽 극장판의 총 수익은 무려 약 457억 엔이라고 하네요. 한국에서의 도라에몽은 심영탁님이 떠오른다는 특이점이 있죠.
개소리야!
한국의 원작 만화판 도라에몽은 1995년에 월간 팡팡을 통해 처음 선보였습니다. 인지도는 한없이 낮았죠. 학습 만화 시리즈의 제목을 도라몽으로 지을 정도로요. 일본에서 도라에몽 만화책이 많이 팔린다 한들 사실 한국인 중 대다수는 애니메이션으로 도라에몽을 접하게 됩니다. TV 아사히에서 도라에몽 제2작 1기가 방영하기 시작한 것은 1979년, 그리고 한국에서 도라에몽의 첫 방영은 2001년입니다. 왜 이렇게 늦게 수입이 됐는지는 의문이군요. 도라에몽은 MBC에서 최초로 방영되기 시작했는데 비슷한 시간대에 KBS의 파워디지몬, 심지어 SBS에서 방영한 국산 애니 유니미니 펫보다도 낮은 시청률을 보여주어 조기 종영 크리를 맞게 됩니다. 예상치 못한 국뽕에 펄럭펄럭. 이렇게 큰 관심을 끌지 못하고 묻히나 싶더니 대원미디어 개통해서 2006년에 도라에몽을 수입 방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참고로 대원미디어는 애니원과 챔프TV를 운영하죠. 이 시기에 투니버스의 짱구와 시청률 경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지 말아야 할 짓을 하고 말았죠.
2008년까지만 해도 챔프와 투니버스는 비교적 균형 잡힌 편성이 이루어지고 있었는데 일본 애니메이션 시장의 변화로 인해 수입이 어려워지고 도라에몽의 시청률이 상당히 높게 나오자 챔프의 관계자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도라에몽 편성을 높이면 그만큼 전체 시청률이 높아지겠지? 어차피 다른 작품 사오기도 힘든데 잘됐군. 그리고 2009년부터 챔프는 도라에몽의 편성을 대폭 늘려버렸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아는 무한 도라에몽 츠쿠요미가 시작됐죠. 결국 챔프의 도라에몽 종일 편성은 투니버스의 필살기 명탐정 코난 종일 편성에 처참하게 발렸고, 이러한 막장 편성으로 인해 2009년 봄 이후부터 챔프의 시청률은 추락했다고 합니다. 기승전모 투니버스 편이 정말로 기대가 되는군요. 1996년 9월 20일 후지코 F 후지오는 책상에 앉아 의식을 잃었습니다. 도라에몽 극장판 17기 진구의 태엽도시 모험기를 그리다가 연필을 잡은 채로 쓰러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끝내 의식을 회복하지 못해 3일 후인 2월 23일에 세상을 떠났죠. 원작자의 타계로 작품이 완결되지 않았다고 알려져 있지만 원래 도라에몽은 옴니버스 SF극이라서 마무리되어야 한다는 필요성이 옅은 작품입니다. 다만 안녕 도라에몽이라는 에피소드를 최종화로서 취급하는 독자들이 많습니다. 이 에피소드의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하자면 도라에몽은 평소와는 다르게 진구가 퉁퉁이에게 괴롭힘을 당해도 도와주지 않았다. 도라에몽의 태도를 의아하게 여긴 진구가 도와주지 않는 이유를 묻자 도라에몽은 미래로 돌아가야 한다고 한다. 그리고 진구는 또다시 퉁퉁이를 만나게 되는데 도라에몽의 도움 없이 퉁퉁이와의 싸움을 결심한다. 진구는 퉁퉁이에게 몇 번이나 쓰러지지만 결국 퉁퉁이와의 싸움에서 이기고 진구는 다음과 같이 말한다. 나 혼자서 이겼어. 이제 안심하고 떠날 수 있겠지 도라에몽? 아침 해가 뜨고 도라에몽이 사라졌다. 이렇게 일단 스토리 만화로서 도라에몽은 여기서 완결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돌아온 도라에몽 에피소드에서 다시 돌아오긴 하지만 참고로 인터넷에 도라에몽 마지막 화라면서 떠돌아다니는 건 원작자가 직접 그린 게 아니니 낚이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저번 짱구 기승전모에서 언급했듯이 원작과 애니메이션은 다소 다른 내용입니다. 원작은 작가의 타계로 더 이상 나오지 않지만 애니메이션은 현재까지도 만들어지고 방영되고 있죠. 원작자가 타계한 후 유족들은 도라에몽 애니메이션의 방영 종료를 요구한 바 있었고 방송사 측에서도 종영을 고려하였으나 도라에몽 스폰서의 설득으로 방영이 유지되었다고 하네요. 그 후 작품 관리는 후지코 프로덕션이라는 이름 하에 어시스턴트 및 저작권자 모임이 만화와 애니를 제작하고 있다고 합니다. 1980년대 전반에 걸쳐서 매주 시청률이 20%가 넘었던 도라에몽 애니는 1990년대엔 15% 전후, 2000년대 전반엔 12% 전후까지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렇게 2005년에 도라에몽 애니를 종영한다고 발표했으나 반전으로 종영 2주 뒤 신 도라에몽이 새롭게 방영하기 시작했습니다. 70년대 초반의 배경을 2005년으로 바꾸었고 성우진의 교체 등 여러모로 새 단장을 했으나 2010년 이후로 짱구는 못 말려, 명탐정 코난 등의 후발주자에게도 시청률이 밀릴 때가 있다고 합니다. 시청률 하락의 원인으로는 이슬이의 모에 강조, 전통 복장 교체, 지나친 상품 홍보 등을 꼽곤 합니다. 그러나 TV 시청 말고도 놀거리가 늘어나고 인터넷 미디어가 발전하면서 시대의 흐름에 따라 시청률이 떨어지는 것은 당연하다는 반론도 있죠.
판단은 각자 알아서. 신도라에몽이 방영을 시작한 2005년을 기점으로 도라에몽 극장판의 수익은 나날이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2018년 3월에 개봉한 진구의 보물섬은 월드 박스오피스 기준 한화 약 900억 원을 벌어들여 그 인기가 여전히 건재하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한국에선 8월 15일에 개봉했고 현재도 상영 중이니 참고 바랍니다. 여담으로 도라에몽은 의외로 중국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데 때문인지 일본에서도 시도하지 않은 실사판 영화를 내놓았습니다. 도라에몽이 진짜로 고양이인 건 함정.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도라에몽 애니는 기록에 따르면 현재까지 1787편이 방영되었고 2015년 이후 일본 기준 한 자릿수 시청률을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도라에몽과 크레용 신짱의 편성은 이어져 있기 때문에 둘의 시청률은 큰 차이 나지 않고 비슷하다고 하는군요. 그래서 이번 기승전모가 전편과 내용이 비슷. 한국에선 도라에몽을 여전히 챔프TV에서 방영 중이며 주말에 신도라에몽 10기, 평일에 신도라에몽 7기와 13기가 방영하는 등 투니버스의 짱구는 못 말려를 볼 때와 비슷한 혼돈을 느끼기 쉬운 편성을 선사합니다. 띠용. 짱구와 도라에몽 애니의 근황의 차이점을 꼽자면 내용의 노선 변경으로 특유의 재미가 점점 없어졌다고 평가받는 짱구와는 반대로 도라에몽은 신도라에몽에 들어서도 내용 면에서 크게 달라지는 점 없이 평탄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변화를 지향해야 좋은 걸까요? 지양해야 좋은 걸까요? 총총.